난 유패라고 함. <laughs> 네, 오늘 찍을 영상은 일단은 YGOP로 유기오프 영상이고요. 유기오프로 여러분 전문 카페고 전문 다운로드하시고 전문 등업하시면 돼요. 아이고, 드디어 턱이 나왔습니다. <laughs> 턱이 그나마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일요일부터 해서 월화를 이제 퍼즐 앤 드래곤 영상을 이제 대처했었는데요. 그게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퍼드 영상 올릴 생각이 없었습니다만 그때 한번 이제 오버워치 하러 갔다가 그때 한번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그냥 이제 퍼드 영상을 대체했고요. 어제도 이제 뭐였더라 영상을 찍으려다가 그냥 오버워치를 갑자기 이제 하고 싶은 탈주 닌자 본능이 생겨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영상을 찍으려는데 갑자기 영상을 갑자기 찍었는데 탈주 본능이 생겨가지고 그냥 이제 오버워치 해가지고 그냥 이제 퍼드 영상 남은 거 하나 그냥 마저 올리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해가지고 제가 요즘 이제 오버워치를 하느라 유양을 거의 안 했어요. 이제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감이 다 떨어졌어요. 옛날에 그 저의 11년의 감이 다 떨어졌습니다. 한 번에. <laughs> 지금 너는 그냥 WASD 누르고 싶을 정도예요. 해가지고 이제 오늘 찍을 영상은 일단 피안이에요. 일단 저의 감을 최대한 이제 돌려주기 위해서 일단 피안을 찍게 되는데요. 왜 갑자기 이렇게 피안을 찍게 되냐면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정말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왜 이렇게 맞췄지라는 이제 약간 좀 느낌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동포의 연을 이용해가지고 맞춘 피안의 덱입니다. 그게 어떤 덱이냐면요. 동포의 연을 발동시키면 여기는 이제 레벨 3이기 때문에 전부 다 피안이, 여기는 피안 몬스터 전부 다 한 번에 다 특산시킬 수가 있어요. 게다가 종류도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의 종류가 있고, 아니다, 열, 열하나, 얘네들까지 뭐 센다면 12, 13, 뭐 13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동포연은 충분히 이제 뭐 많이 소환시킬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이나 아니면 이제 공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딱히 이제 필요가 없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동포연으로 가장 하고 싶은 게 여기는 바로 피안의 침략입니다. 자신 필드에는 피안의 두 장을 릴리즈하고 묘지를 보내고 세 장까지 이제 파괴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피안의 침략과 이제 동포연의 콤보를 이용해가지고 상대방을 제압시킬 생각인데, 일단은 OCG 금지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여행단테가 하나밖에 못 들어가 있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무제기 때문에 TCG는 문제지만 저희는 OCG이기 때문에 이렇게 OCG 맞춘 상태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다면 한 번도 돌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오늘 최초 실험이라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제가 원래 맞추려는 게 이렇게 맞추려다가 그렇게 안 좋다는 걸 깨닫고 이제 안 맞추려다가 그냥 한번 다시 맞춰봤습니다. 일단은 BK는 하는데 BK는 약간 좀 극상성이기 때문에 그냥 도중에 안 되겠 싶으면 그냥 바로 나갈게요. 오늘은 그냥 진영상에 막 올라갈 겁니다. 오! 그래도 펜은 잘 잡히네요. 리비어 퀄리티 소환. 그리고 이 두 장을 단테로 소환시켜주고요. 아, 하리보 맛있다. <laughs> <laughs> 목소리 왜 이래. 발동을 시켜서 3장을 보냅니다. 2장 버려졌네? 아, 잠만. 파팔린지 몰랐어. <laughs> 감이 다 떨어졌다 이거 여러분. 아, 미치겠네. 이럴 생각 없었는데. 소재 최대한 아껴야 하는데 미치겠다. 일단 3장 다 나와봐. 아, 미치겠네. 일단 카단을 세트하고 엔드할게요. 와, 이럴 생각 전혀 없었는데. 설마 했다면 쟤였냐 하필. 아이고. 응? 뭘 되돌려주게? 어, 고마워. 이제 넌 착한 아이였구나. 그렇지, 묘지 있는 걸 특사시키는 거였지. 역시 내 말이 내 예상이 맞았어. 이야, 어쩜 이렇게 착한 카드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걸 나한테를 되돌려주다니. <laughs> 일단은 묘지로 이제 그래, 그라바스니치를 버려주고 세 장을 묘지로 냅니다. 이번 제대로 확인 좀 해봅시다. 확인을 못하겠네요. 뭐가 버려졌는지 모르겠어. 일단 덱에 존재하는 누구였냐? 누구를 소환시키냐? 이게 가져온 덱 맨 위로 올리는 거죠? 아, <laughs> 맨 위로 올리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laughs> 저걸 왜 내가 미리 발동시켰지? 라비티트를 특산시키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싱크로 소환하게요. <laughs> 여러분 싱크로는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 봐요. 나한테 이제 여기는 이제 사막의 피안 버리고 데스가드 소환 효과를 발동. 그리고 소환시킬 몬스터를 뭘로 하죠? 딱히 할 게 없네. 그라바스니치 합시다. 효과를 발동. 가장 공격력이 높아 보이는 레비아단을 소환시켜주고요. 이렇게 해서 소재 남기면 되는 거죠. 그래 이러면 되겠다. 아, 스칼말리온이랑 여기는 이제 여기는 그라바스니치가 있기 때문에 얘 파괴되면 오히려 더 이득인 셈이죠. 이렇게 되면 500 데미지 주고, 전부 다 2500이야. <laughs> 뜻밖의 2500만 줍니다. 기야, 저것도 회복시켜주네. 그리고 엔드를 합니다. 좋아요. 아, 이렇게 하리보 다 먹어도 되겠지? 아, 깜짝이야. <laughs> 다른 거 소환시키는 줄 알았네. 블랙홀! 일단 레벨은 공격을 올려주고 효과를 발동시켜서 딱히 소환시킬 게 없네요. 바로 아무나 소환시키자.
효과를 발동시켜서 묘지로 선하게 피안 버려주고 공격 표시를 바꾼 다음에 소재를 째고 대장을 묘지로 보냅니다. 맛있다. 제기랄. <laughs> 제기랄. 일단은 이제 레비아는 무조건 몬스터밖에 못 쓰니까 일단 이렇게 때려주려고 하는데 효과 무효돼버리네요. 저런. 하긴 그 수비력도 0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레비아는 개쓰레기네. 엔드 할게요. 어쩜 이렇게 쓰레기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올 몬스터를 여기는 이제 그레바스니치로 가져와주고요. 그냥 대기 줄여줍시다. 제발 레비안을 전부 다 파괴하려 생각 없었는데. <laughs> 전부 다 파괴할 생각 없었는데. 일단 가져올 카드를 여기는 이제 피아노 침략을 가져오고요. 전 저거 효과 모르는데. 카드 한 장 들어가구나. 이득? 저쪽도 이득? <laughs> 저쪽도 이득? 기야. 마침 저기서 항상의 카드가 나오냐? 그 나도 블랙홀 날리겠어. 오! 아, 꽤 많았구나. 나 없는 줄 알았는데. 소나기 피안 발동시켜서 여기 제 패 존재는 이제 그라바스니치를 하고 이게 가져오는 거였죠? 가져올 카드를 뭘로 할까요? <laughs> 뭘 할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네. 자, 아레키노 삼식 가져옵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얘 효과가 뭐였지? <laughs> 얘 이름 뭐였지? 까먹었어. 바로 하운드를 소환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효과를 발동시킬 몬스터가 필요합니다. 그래, 파팔레. 특수소환. 공격이 몇이죠? 1300이네. <laughs> 공격이 이렇게 안 좋니? 근데 문제가 있다면 이제 두 마리가 좀 무조건 파괴돼요. 여기 이제 그게 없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할 짓은 그냥 엔드를 칩니다. 좋아, 드로우해요. 안 돼, 잠시만, 잠시만, 내가 몬스터 발동을 못하구나! 어딨니? 그 몬스터와 end phase까지 제외한다. 이놈이랑, 그 다음에 이놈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죠. 세 장까지만이야. 그 다음에 저거 효과 발동했을 때 이거 두 장 효과를 발동시켜요. 저걸 이제 파괴시켜주고, 저걸 제외시켜주고, 그 다음에 카드 한 장을 이제 덱으로 묘지로 보냅니다. 선악의 피안. 의외로 세네. <laughs> 의외로 세군. 드로우로 이제 몬스터 나오자죠. 그렇지. 그리고 이 카드를 일반 소환시킬 수도 있게 합니다만 자신 묘지의 피한 한 장을 대상으로 그 몬스터를 특성시킬 수가 있다. 오, 아주 좋은 카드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선악의 피한 효과를 발동시켜서 이 카드를 버리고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이때 가져온 몬스터를 여기 하클스파로 가져와주고요. 효과를 발동시켜서 묘지에 몬스터를 특성시킬 수가 있죠.
단테를 소환시켜주고, 그 다음에 하크스파를 일반 소환. 그리고 제가 소환시킬 몬스터는 다시 한번 레비아단의 레온. 레비아단의 효과를 발동시켜서 소장을 제거합니다. 이때 제거할 몬스터를 하크스파로 해주고, 딱히 쓸모가 없었네요. 그 다음에 얘를 때려줍니다. 그럼 적이 파괴되면서 이제 카단을 가져오죠. 아이고 세상에. 또다시 하나 리드 블로그먼. 그 다음에 적을 마지막으로 파괴시켜줍니다. 그리고 main phase 2 하고 end phase 줘줘요. 다음 타임 상대 턴입니다. 안돼! 이거 다 먹었어. 파리벌 다 먹었어. 저건 설마! 역시나. 효과를 발동시켜서 필드의 카단을 효과를 무효화시킵니다. 저것도 어떻게 알았대? 대단하구만. 그러면 묘지에 존재하는 적을 이제 발동시켜서 딱히 의미가 없으니까 바로 바차로 한번 데미지를 한번 줘볼까? 효과를 발동시켜서 이 카드를 묘지로 본 다음에 덱에 존재하는 이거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이거밖에 안 남았니? 가토로크? 아니야. 헬레이카? 뭘 해야지? 뭐하냐 이거? 망했는데 이거는? 네. 일단은 가톨로크를 가져오고요. 효과를 발동시켜서 종류를 일단 다 제외시키시다. 하나, 둘, 셋. 아, 세 장까지구나. 900 데미지. <laughs> 그리고 카단자를 버리고, 아 맞다! 베아트리체가 있었지! 그렇지! 묘지선의 특산이죠? 이때 소환시킬 몬스터를 베르기스를 특산시켜줍니다. 아, 지금 효과를 발동 못하구나. 여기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한 장을 버리는 건데 발동을 시킬 수가 없군요. 그냥 엔드를 칩니다. 다 생각이 있어요. 덱이 왜 이렇게 안 남았나요? <laughs> 덱이 왜 이렇게 안 남았지? 하피노 기타. 제 효과가 뭐였지? 상태가 피해서 피하는 자 묘지에 보내 발동 덱에서 한 장 들어간다. 이건 이 카드 효과를 묘지로 했을 경우 상대패를 무작한 자를 부르고 파괴. 아, 잠깐만. <laughs> 답이 없어! 답이 안 보여! 아무리 봐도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망한 것 같은데? 좋아, 발동. 베아트리체. 제발 남아있어라! 이 효과 뭐니? 어쩜 이렇게 노답일 수가. 그래, 얘도 일단 버리자. 단테 효과 발동 시 카단 가지고 있었지. 그렇지! 이런 효과를 미루고 있었어. 좋아. 효과 중에 분명히 end phase까지 필드에서 제외시킬 수도 있는 거겠죠. 그렇죠? 파펄레. 네, 퍼팔레. 그리고 이 카드를 그리고 일반 소환 시켜주고 왜? 아, 숙녀 베아트리체구나 얘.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때려줍니다. 좋아, 이겼어. 왜 이렇게 힘들게 이기냐. <laughs> 근데 결국엔 동포연을 발동을 시키지 못했네요. 일단 동포연까지 이제 맞아 쓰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결국 안 나오고. <laughs> 이렇게 동포연은 안 나오게 되는데. 바로 하운드 소환. 오, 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건가. 일단 영상 한번 멈출게요. 잠시만요. 여러분은 딱히 이제 뭔가 느낄 수가 없었겠지만 저는 이제 뭐냐, 체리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체리 먹어보서 하게요. 맛있다. 이번에 새로 또 이번에 박스 들어와가지고 냠냠냠. 아, 이번에도 동포연도 안 주네. 그냥 동포 수입 표시 녀석을 이걸로 때려주고 마지막 알카드를 이제 마무리. 아, 이번에도 발동을 못했네. 저런. 발동을 시킨단 말이지. 제발 동포연. 아, 안 나와. 그럼 나올 때까지 할래. 나왔다. 이게 바로 덱 조작이라는 겁니다. <laughs> 이런 게 바로 덱 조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정. 특수소환, 전투소환. 아, 가토로 끝까지 소환시킬걸. 좀 손해려나? 근데 할게요. 체리 맛있죠? <gasps> 하필 나와도 되냐? 희한의 침입. 아, 벌써 이걸 발동시켜야 돼? <laughs> 내가 이걸 노렸지. 소피아. 아주 취하는구만, 이거 아주 그냥. 세 장 다시 한번 다시 보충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 한 장을 특수화시킬 수 있고요. 이때 소환시킬 몬스터는 뭘로 해야 하냐? <laughs> 그래, 묘지에서 카드 한 장 특수화시키는 거. 그렇지. 자신 묘지에서 이제 아, 이거 아니야! 누구였냐? 효과가 헷갈려. 묘지에서 소환시킬 수 있는 몬스터 있지 않았나? 자신 묘지에서 어딨니? 어, 그래, 이거야. 가토르호그. 가토르호그. 보고 났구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선악의 피아노 효과 발동시키고 엔드 체이지에 스칼말리온이 묘지에 없기 때문에 발동을 못하는군요. 대단한데? <laughs> 선악의 피안. 카단지의 묘지를 보내고 이제 덱에서 카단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져올 몬스터는 여기 이제 그라바스니치를 가져와주고요. 효과 발동 수가 없군요. 괜찮습니다. 공격 표시, 공격 표시, 공격 표시, 공격 표시. 그 다음에 이제 특수환시킬 몬스터는 여기는 이제 단테를 소환시켜서 스칼말리온이 효과를 다시 발동시키게 해주고요. 스칼말리온 소재 3개 가죠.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우후!
이런 개이득을 봤나? 덱에서 카드를 특수 소환시킬 수 있죠. 이때 소환시킬 몬스터 파팔레 소환시켜줍니다. 아, 퍼팔레. 왜 이렇게 발음 이상하냐? 그리고 이제 카드 파괴 효과 발동시켜서 여기는 이제 그라바스니치 효과 발동을 시키고 싶습니다만, 일단 제가 여기는 이제 그라바스니치 효과 이미 발동을 시켰기 때문에 발동을 못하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엑시 소환시켜봤자 좀 되게 손해일 것 같으니까 그냥 네, 어택을 때립니다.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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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tack. Main phase 2. 두 장을 다시 한번 엑시를 소환시킵니다. 이때 소환시킬 몬스터를 딱히 소환시킬 게 없군요. 그냥 엔드를 쳐요, 일단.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스칼말리온 효과 발동시켜서 저는 이제 데스라이드로 가져와주고요. 좋아. Oh my god. <laughs> 아, 인성포진! 게이득! 리진은 스칼말리온 특수소환. 게이득! <laughs> 저럴 수가. 저렇게 인성이 터질 수가. 조금 위험한데? 저거 좀 위험한데? 퍼팔레 있냐? 응, 퍼팔레 있군요. 그러면 효과를 모여시키는 카드 없네? 그냥 공격 높은 거 하나 가져와야겠다. <laughs> 아로우 하운드! 아, 필드 이미 있구나. 뭐 상관없어요. 원래 어차피 하려는 짓이 약간 좀 미친 짓이어서. 자, 여기는 이제 이 카드 이제 엑실 소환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진지한 영역 때문에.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이걸 왜 가져왔겠어요? 다 생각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가자, 퍼팔레. <laughs> 으악! 이러면 돼요. 간단하죠? <gasps> 저걸 파괴시킬 수 있는 카드가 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악할 수가! 하지만 덕분에 진지한 영역 효과가 이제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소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R 카드를 소환시켜. 예? 아니 이거래. <laughs> 왜 갑자기 막판에 이렇게 되는 거지? 뭔 일이 일어난 거지? 대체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 뭔 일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내가 갑자기 왜 트롤짓을 한 거지? 야메롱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도통 이해할 수가 없는데. 도중에 갑자기 여기는 알카드가 나온 걸까요? <laughs> 왜 갑자기 알카드가 나온 걸까요? 일단 버티자. 일단 버텨. 가도록 올게. 어떻게든 버틴다. 버틴다, 어떻게든. 하하하. 인성의 카드를 보였어! 진짜, 네, 진원의 장을 줄게요, 일단은. 안 돼! 저건 개인성이야! 효과에 대한 효과를 파괴되지 않는다. 어떻게 저렇게 인성 카드를 소환시킬 수가 있지? <laughs> 명장 에레보스가 3장이야! 답이 안 보여! 네, 나 여기 이 카드를 왜 소환시킨 거지? 그지? 여기서 살아남을 방법이 없단 말인가? 응, 없어. 안 돼! <laughs> 응, 없어. 안 돼! 미우님께서! 우는 개뿔. 좋아, 그러면 아직 방법은 있습니다. 라마스니치의 소환. 아직 저에겐 동포연이 남았어요. 하, 인성을 보아라. 저놈의 저 인성을 보아라. 아직 난 버틸 수 있다. 어딨냐? 어딨어? 이제 없니? 없네. <laughs> 파플 어딨어? 파플 이리와. 효과 대상이 해줬나? 아, 도중에 트롤지마 했어도! 내 도중에 트롤지마 했어도! 아, 그것도 이기기 힘들었나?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졌는데요. 어떻게 동포연을 발동시켜야 질 수가 있지? <laughs> 나 되게 아까 전에 되게 무난하게 이겼는데 왜 동포연을 발동시키냐 지고 있는 거지? 도통 이해할 수가 없네. 일단은 여기는 이제 신기관인 도피안이랑 여기는 동포연이 얼마나 좋은 걸 알았습니다. 하필 근데 하지만 상대가 이제 제왕이었어요. 젠장. <laughs> 하필 상대가 제왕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또 올 수가 있지? 네, 저는 지금 정말 감사하고요. 일단은 이제 제가 맞춘 덱은 여기는 동포 피안이라는 덱인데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피안의 침류를 어떻게든 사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피의 몬스터 효과를 자체 효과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 일단 맞춘 덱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재미대로 사용하시지 되게 뭐 어디다 쓰는 덱이 아니고요. 진짜 이건 재미deck이라는 좀 알아주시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감사해요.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뭔가 마무리가 좀 이상한데.